좋아하게 돼서 좀더 나를 바라봐줘 좀더 보답으로는 사랑을 가득 담은 입맞춤으로 기도 세이잖아 アーチャーセンで見つけたアンチの米、ふざけんな誰よりは垂れるしでも大丈夫ここにいたでみんなが 입에 사탕이 두개가 있어가지고 발음이 잘 안되네요 대가미모 가잇데 구다사이 난도모 요온베 다카라모니시마스 스켓마 루, 마다 하야이게도 우라히리마세 생긴시토키마스 치토이야가세세미와 나나대카페야야만바케 기라이, 와, 미루, 좀 더, 땀을 흘려가며, 좀 더, 부드러운사랑을 가득 담은소야빔으로 그게, 내쳐줄래좀 더, 아직 부족한 걸, 좀 더, 깊은 아쉬워지네. 즐거우면서도 눈물이 나는 건 다음에 만날 수 있는 거지. 약속이야. 자, 분위기 전환된 것 같으니까 뉴스하러 가겠습니다. <laughs>